오늘 말씀은 빌립보서 4장 4절에서 7절. 자, 시작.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자, 이렇게 한번 선포합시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아멘. 기뻐하는 것이 왜 중요할까? 기쁨이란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시는 것. 하나님 우리가 사랑하시기 때문에 기뻐하기를 원하신다. 그래서 마치 엄마 아빠가 우리 시온이 지성이가 항상 밝게 웃는 모습을 보고 싶어하고 또 염려하고 근심하거나 아파하거나 이런 모습 보기보다 정말 행복해하고 즐겁게 웃고 그런 모습을 보고 싶지. 그래서 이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가 기뻐하기 원하고 감사하기 원하고 늘 찬양하는 그런 삶을 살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지. 그래서 항상 기뻐하는 우리 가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얼굴에 주름살 내천 그리지 말고 항상 활짝 웃으면서 서로를 대해주고 서로에게 말해주고, 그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게 뭐냐? 그 말씀대로 행하는 것이 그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거든. 그래서 기뻐하라 하셨기 때문에 오늘도 활짝 웃으면서 기뻐할 수 있기를 바라고, 우리가 슬퍼하고 근심하면 우리 얼굴에 인상 쓰면은 그게 주름살이 되듯이 우리의 마음에도 주름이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마음으로 항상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을 향해서 활짝 열어드릴 때 우리의 마음의 주름살이 다 거쳐지는 거예요. 그치? 그게 보기 좋잖아. 우리의 마음의 주름도 확 펴지는 그런 아침이 되기를 바라고, 그것이 기뻐할 때, 아, 내 마음의 주름이 펴지는 시간이구나, 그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야. 마음에 주름이 있다는 건 내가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러운 거야. 그치? 근데 기뻐하면 마음의 주름살도 펴지고 기쁨이 임하고 또 평강이 임한다.
이거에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는 거야. 염려하는 게 왜 염려하면 안 되느냐? 우리의 삶을 어렵게 하고 힘들게 하고 주름가게 하고 무엇보다 염려하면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는 거야. 염려를 가지고 하나님을 우리가 온전히 바라볼 수 없어요. 염려하면 하나님에 대한 그런 명확한 모습을 바라볼 수 없게 해. 염려하면 하나님을 오해하게 돼. 하나님은 우리에게 염려를 주시는 분이 아니거든. 아까도 서두에도 말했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기뻐하기를 원하시는 거야. 근데 우리 마음에 염려가 있잖아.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을 바로 정확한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하나님을 왜곡해서 보게 되는 거야. 하나님 나를 왜 이렇게 고통스럽게 하시나요? 왜 이렇게 어려운 일들이 있나요? 그렇게 한다고. 하나님은 그런 우리에게 어려움을 주시는 분이 아니거든. 하나님은 항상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거든. 근데 우리 마음에 염려가 있을 때 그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지 못하게 되는 거야. 왜곡하게 되는 거야. 근데 왜 염려가 생겨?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기 때문에 또 염려가 생기는 거야. 세상의 염려들, 내가 세상에 많은 근심들이 있잖아. 우리 시온이 지성이도 아이들이지만 염려할 일이 얼마나 <coughs> 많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 하나님을 신뢰할 때에 염려하지 않을 수 있다. 하나님은 항상 내게 주신 좋은 것을 주신다라는 것을 생각할 때에 염려하지 않을 수 있다는 거지. 그럼 염려하지 말고 뭐 하라고?
기도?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기도하고 간구하는 거. 기도나 간구나 뭐 비슷한 말인데 기도하고 간절히 간구하는 거야. 그냥 기도는 여러 종류가 있지. 근데 간구는 그 기도의 또 다른 형태라고 할 수 있지. 간절히 하나님 앞에 구하는 것. 때로는 잠잠하게도 기도하지만 때로는 간절한 마음으로 힘을 다해서 하는 기도. 어떻게? 그러한데 어떻게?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래서 우리가 염려하게 하는 그런 일들이 있잖아. 그러면 그럴 때에 기도와 간구로 또 감사하는 태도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중요한 태도가 있어. 하나님을 신뢰하는 거. 하나님이 들으실 것을 알아야 기도하지. 그리고 감사하는 거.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앞에 먼저 감사하는 태도 중요한 거야. 우리가 부모님에 대해서 항상 감사하는 마음. 부모님이 너희를 돌봐주고 필요한 것을 채워주고 너희를 사랑하고 아끼고 하는 거 알잖아. 그럼 그런 마음을 감사해야 되는 거야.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아뢰 때 그것을 하나님이 들으신다. 기도할 때 중요한 태도는 뭐? 신뢰하는 거. 그리고 감사하는 거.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면 하나님이 그걸 기뻐하시고 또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신다라는 거지. 우리가 서로에게 얘기할 때도 감사하는 마음, 서로를 존중하는 마음, 서로를 신뢰하는 마음이 있어야 들어주고 싶고 보살펴주고 싶고 그런 마음이 드는 거랑 같은 거라는 거지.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뭐냐면, 지각이라는 것이 생각하는 거지, 지식이지. 근데 우리가 이렇게 우리 눈으로 바라봤을 때 판단할 때에 평강을 줄 수 없는 상황이야. 내가 이런 어려움이 있고 이런 현실적인 어려움 가운데 있는데 어떻게 내게 평강이 오겠냐는 거야. 인간의 이성이나 인간의 지식이나 인간의 상황이나 판단을 넘어서는 하나님의 평강인 거야. 그러니까 내가 어떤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평강이 있는 거야. 사도 바울이나 초대교회의 많은 제자들이 엄청난 고난과 시련을 당했거든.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면서. 그러면 어떻게 평강이 마음에 있을 수 있냐는 거야. 바울과 실라는 복음을 전하면서 감옥에 갇히잖아. 그런데 그 감옥 속에서 하나님을 찬양한다고. 어떻게 그게 가능한 거야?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 하나님 항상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신다는 마음. 그래서 이 상황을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리면서 그 위대하신 하나님을 찬양했을 때 옥문이 열리는 거야. 하나님은 이 감사의 찬양을 너무 기뻐하시는 거예요. 이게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 사도 바울과 실라의 마음을 주장하신 거야. 가득 채우니까 찬송이 흘러나오는 거야. 매 맞아서 감옥에 갇혀 있는데 그 고통스러운 순간에도 마음의 평안이 있는 거야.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이런 평강인 거야. 그래서 우리 가족에게도 이런 세상에 줄 수도 없는, 세상이 알 수도 없는 그런 평강으로 가득 차게 되기를 바랍니다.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누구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핵심은 그리스도 예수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평강이 있다. 예수님을 떠난 평강은 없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모든 죄짐과 질병과 저주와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 모든 멍에를 주님께서 대신 지셨기 때문에 우리가 평화할 수 있는 거예요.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신대. 염려와 근심이 어디로부터 와? 마음과 생각으로 오는 거야. 사단이, 악한 세력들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어지럽히는 거야. 마음과 생각에서 온 전쟁터가 일어나는 거야. 겉으로는 고요하지. 근데 이 안에는 마음, 생각의 전쟁이 있는 거야. 염려와 근심, 불신, 화가 치밀고 우라가 치밀고 그 나쁜 자식이 생각나고, 어? 그런 나쁜 상황들이 자꾸 떠오르고, 그러면서 내 마음에 막 화산이 폭발하듯이 막 폭발하는 거야. 어? 그게 왜 사단이가 우리 마음에 일으키는 일이야. 평강이 없지. 전쟁터지. 고통스럽지.
혼란스럽지. 근데 이 모든 것을 풍랑을 잠잠하게 하셨듯이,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잠잠하라 하시니까 풍랑이 잠잠해졌듯이, 우리의 마음에 그런 모든 폭풍과 같은 상황들이, 폭발할 것 같은 상황들이 잠잠해지는 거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는 그 하나님의 평강을 오늘 이 아침에도 감사하는 마음으로 나아갈 때 우리의 마음에 더하실 줄 믿습니다. 그럼 염려를 어떻게 해야 돼? 맡겨야 돼. 하나님께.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시는 거야. 내가 가지고 있을 수 없잖아. 염려를 어떻게 내가 하지 않을 수 있어? 그럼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거야. 하나님 여기 염려 있는데요. 요거 좀 하나님께 좀 요거 맡아주세요. 제가 할 수 없는 거 아시잖아요. 제가 들 수 없잖아요. 주님이 요거 좀 대신 들어주세요. 나는 그냥 하나님 찬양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내 모든 인생의 짐을 주님 대신 짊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힘 주셔서 오늘 하루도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런 마음으로 오늘 하루도 승리하며 나아가는 우리 가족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